오, 뭐야, 뒷땅 쳐도 다 가니?
어, 샷. 다 갔어, 다 갔어. 오, 샷. 어, 아닌가?
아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살 것 같아. 안 돼.
아이고, 이건.
아이고.
어, 괜찮아.
좋지. 그냥, 그냥 칠게요. 네. 아! Good shot. 아, 좀 짧았다. 까비.
Nice. Nice. Nice.
Good shot.
어, 커.
아이고, 너무 세게 때렸나? 네, 세게 때렸나? 한 컵? 응.
아, 고객님 거야?
응. 한 컵 반이야? 오, 막 공이 튀어 지금.
아, 그러네.
아이고.
아이.
Nice.
Nice. Nice. 아! 포, 포, 포!
아, 들어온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제발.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Good shot.
뭔데? Nice. Nice throw.
오, 넘어가. 아이고. 어, 뚫었다. 못, 못 넘어간 것 같은데.
좋다.
됐다, 됐다.
아, 왜 자꾸 이래?
일어나잖아요.
오.
아, 본대로 갔네.
어, 계속 일어난다.
괜찮아.
와, 와, 홀컵.
오, 개잘 쳤다.
에이.
아, 오케이, 오케이.
유튜버예요?
네.
<laughs> 뭐 올릴 건데요?
네?
뭐라고 올려요?
어.
좌측 안 쳐도 돼. 깃대 왼쪽 지나가는 거. 그냥 바로 보세요.
아, 까비.
네, 산꼭대기 보이시죠?
오, 원온이 가능하죠.
일 번 라인.
얘는 아, 얘는 그린은 어딘데? 아니 근데 약간 얘는.
Nice!
응.
Nice!
네, 좋아요.
아, 얘는
어허, 힘 들어가서.
야, 너무 낮다.
해저드. 그냥 하늘. 잘 쳐줘서 감사해요.
놀린 거죠.
아, 진짜로.
감겨 있어가지고 더 한 아, 넘어와, 넘어와.
누구 만날지 몰라.
오, 방향, 방향.
좋아요. 겹치기.
아, 안 돼!
안 돼.
왜? 왜, 왜 자꾸 일어나네?
어, 방향은 좋아요.
아, 이거.
팔십육을 쳐야 됩니다. 풀로 당겨야 된다는 얘기죠. 아, 이거 지랄. 감사합니다. Nice approach. 오, nice approach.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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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좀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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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어, 이거 세다. 이건 안 들어가면 세.
아.
Nice. 오, 블레스. Nice.
좋아!
와.
말렸다.
어, 그래 그래.
아, 말렸다.
근데 약간 말렸다.
좋다.
자, 오, 정타.
오. 오.
Good shot.
아, 너무 떴다.
오, 형 웬일로 fade를? 아, 지렁이.
오, 잘 쳤다. 잘 쳤다. 좋았어.
아, 갈게요.
아, 이거 너무 땡겼네?
어디?
아씨, 너무 땡겼어.
오, 많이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더 세게 쳐야 돼.
야, 아이씨, 너무 약하다. 내리막이 엄청 심한 줄 알았는데.
오케이, 받고 마무리.
오케이 하시고, 예, 마무리.
어, 보기. 잘 쳤다.
나이스.
아,
오, 나이스.
네.
나이스 보기. 감사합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하. 오.
어이구, 흐르네.
오씨, 왜 이렇게 떴어? 음, 괜찮아. 아, 이거, 어, 이거, 오, 방향 좋은데?
이것도 괜찮은데? 어, 이거 좋은데? 나이스.
어우.
Not bad.
어, 나 뺀, 나 뺀. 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
아이씨, 너무 많이 갔다. 내려와!
잘 쳤어, 잘 쳤어. 아.
아.
네.
아.
아우.
아.
안 돼.
우측. 한 홀을 안 적었어. 내가 몇 번 홀인지 보려고.
Good shot.
오, 벙커 방향.
어, 어, 웬일로 또 감기네.
벙커 잡힐 거야.
어.
Good shot.
Good shot. 아, 괜찮다. 들어온다.
들어 들어왔 들어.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끊어가야겠다.
똥 치신다.
높이 떤 거. 미끄러워. 이빠이 많이 갔어.
잘 쳤다. 오, good shot.
시간 왜 그, 왜, 왜 그걸로 쳤어?
고인 잘 치신다. 아, 아 이거
잘 친다. 그동, 그동안 왜 그랬어? 거의가 <laughs> 그런 느낌인데?
카메라 가렸어요.
와, 이렇게 높이 띄우시는구나.
와.
아주 그냥 안 보여. 나이스. 어, 템포 좋았다.
여기는 어디는 아닌 것 같은 분위기?
나으니
오,
나이, 아, 아, 너무 소심하다.
버디 퍼트 세게!
파.
진인.
시간이도 오케이.
나이스 파. 이.
좌측 벙커가 얼마나 돼요?
한 이백이십.
쳐보시면 알아요. Good shot.
아, 형.
근데
어, 넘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요. 잘 갔어요. 바꾼 거라.
어,
아, 또 감겼어.
아, 좀 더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이고.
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왼쪽으로.
안 돼!
아, 그만.
야, 정신.
볼!
어! 나이스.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지나가게 치면 되는 거예요.
약하다.
제발 그래 볼게요.
야, 왜 이렇게 아프? 야.
너무 안 가요. 안 먹어요.
어, 나이스 퍼팅. 아, 아까비, 아까비.
아!
오.
오, 거리감.
어, 안 먹더라고요.
어, 거리감. Nice.
어, 나이스.
Nice.
벽 보고.
나이스.
그래. 아, 좀 이것도, 아, 근데 많이 계속 좋아지고 있어.
아, 놓쳤어요.
아, 잘 간다.
아니야, 가운데, 가운데, 한가운데, 한가운데, 한가운데.
아, 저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Good shot.
어, 됐다, 됐다.
Good shot. 잘 갔다.
우와, 잠깐만, 잠깐만.
어, good shot, good shot.
야, 우와.
어, 너무.
잘 갔다.
Good shot.
아, 이거는.
다시, 어,
아, 이거 머리만. 아, 이거, 이거.
어, 어디로 갔어요?
아, 너무 말렸다, 이건. 이건 더 말렸어.
그러니까 지, 더 말렸어. 그러니까 지.
남의 집? 남의 집 간 거 아니죠?
그렇지. 쳤어요. 오, 아, 이거. 아, 절로 가냐! 좋은 듯.
응, 나이스.
나이스.
어, 좋다. 아이고.
아, 저기를 딱 노렸는데.
괜찮은데 거리감이 안 맞는데. 어, 약한가? 어, 들어왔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더블.
백만 원!
아, 뭐 하는 거야?
아.
나이스.
나이스.
힘도 천천히 나오라고요.
아, 잘하세요.
야, 너 마음대로 돼.
샷!
Good shot.
어, good shot.
아, 내가 퍼팅을 우리 저기 지호만큼 하면 진짜 좋을 텐데.
좋다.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저도 안 들어가고 있는데, 형님.
아, 괜찮은 수준이 아니야.
아, 그래, 난 거리를 못 맞추잖아. 넌 거리가, 거리는.
아우, good shot, good shot.
아, 이거 또, 이거 또 감겨.
아, 또 감기네.
계속 감겨. 어디 갔어? 잘 갔어?
어우, 저 형 왜 이렇게 높아?
오, 탄도 보소.
너무 높이 떴어서 못 봤어요.
잘 갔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잘 갔어?
이제 떨어져, 이제 떨어져요,
높이 떴어? 아, 이제 떨어져?
이제 떨어져, 이제 떨어져.
이제 떨어져.
어디로
어,
야, 너 비, 야, 너
갔어?
아니야, 괜찮아요.
비 오게 하려고 그러지?
어디로 갔어?
저기, 저기 나무들, 요상한 나무들, 긴 나무들 있잖아요.
한가운데로 간 거 같은데? 아, 여러 개 모여있는, 한 네, 다섯 그루 모여있는데.
네. 그쪽까지 휘어졌어.
아, 댓글 오르막.
오!
형!
뭔 일이야? 아, 너무 짧잖아.
힘 빼고 쳤어, 지금.
어.
지호 형 때문에.
어. 어. Nice.
아, 쳤다. 와우.
Nice. 오, 넘어갔어. 오, 마운드도 넘어갔어.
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
조금 지나갔는데 괜찮아.
대박. 진짜 잘 쳤다.
아이씨, 너무 가운데로 갔네. 아이씨, 너무 짧게 봤다. 에이.
Good shot. 아이고, 씨.
아, 이거 붙여가지고 파라도 해야겠는데, 여기 거리감이 안
아, 이건 형 너무 약한데?
빨리.
봐야 되네.
아, 약했어. 약, 약해서 그래.
약해서 빨리 휘는 거예요.
약해요.
약해서 먼저 휘었어.
<laughs>
오, 나이, 아, 나이스 퍼팅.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아,
됐다.
오, 오, one more.
정식이 보기하겠네.
아, 약간 밀었다.
아, 여기가 살짝 있구나.
아니, 오른쪽을 봤는데 잘못 봤네. 나이스.
Nice par.
오.
오! 저는 벙커 오른쪽 끝 보고 치실 거예요.
아, 오케이.
야, 여기도 라이, 여기도 예쁘다.
그린 그냥 정면 라이트예요.
정면 라이트 상관없지. 아이고, 감겼다.
맞겠다.
나 맞고 내려올 것 같은데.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어, 럭키다.
내려왔다.
벙커.
진짜 럭키다.
어, 이거 좋다.
Good shot.
오, 똑바로 good shot.
Good shot.
예.
아, 이거 좋다. 어, 이거 좋다.
와,
오!
우와.
그래, 그래. 이 탄도면 넌 진짜 최고야.
야, 아, 이게 왜 이래?
아, 아니야, 이게 근데 손목을 진짜 많이 써.
몇 개 저 안쪽으로 갔나?
칠십 미터 볼 거예요?
칠십이야.
멀리 보냈어, 레이업을. 여기 떨어졌어. 여기 떨어지는 건 아, 약간 좀 더 괜찮나? 오, 나이스. 자.
감사합니다. 어, 길다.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도 퍼터 좀 주지. 너무 신나하고 있지 말고 거기서.
잘 쳤어요.
예.
오, 아, 너무 세다.
좀 길다.
아우. 아, 잘 쳤다.
이것도 세다.
잘 쳤다.
나이스!
나이스!
보기.
나이스.
와, 멋있어, 멋있어.
잘 쳤다.
아,
왼쪽 끝 정도.
아.
아 짜증나.
아. 아, 안 돼.
아.
이것도 지금도 확 들어 올리면서 돌, 돌,
그냥 일로 와
안 돼, 안 돼.
돌려봐.
오세요.
어, 안 돼.
아, 이러면.
Good shot.
어, good shot.
오, 좋다. 아이고, 볼!
아, 볼!
나이스 샷.
예.
아.
아이고.
나이스.
왼쪽이다. 아이고.
하나 더 쳐요.
아, 구른다. <laughs>
나이스 터치.
안 들어가면.
그러니까 내가 지켜보겠어.
어, 약, 약해요.
약해. 아유, 거리를 못 맞춰.
이게 핀 주변 lie가 좀 있네 이건 다.
야, 이것도 약해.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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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야, 좀 더 가.
제발.
팀장님, 오케이.
인정.
와.
아, 더 봐야 되네.
있다, 있어요. 있다니까요.
아니 내가 안쪽은 봤는데 오.
<laughs> 와, 이거까지 세냐. 와, 대박이다.
오, 아깝다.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나이스.
아, 벙커.
오. 슬라이스 lie라며.
그러니까 얘는 투를
아이, 잘 갔어요.
아이고, 이건 너무 왼쪽, 너무 왼쪽인데?
어디? 아, 안 돼.
아, 이거
괜찮아요? 다시 같아요.
어, 진짜네.
야, 뭐야 이거.
걸리긴 걸렸다.
걸렸다. 야, 오늘 완전 드로우야, 구질이. 약간 촉성이긴 하지만.
약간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이거 좋다.
오, fade nice.
떴다 떴어.
어디로 나 못 봤다. 못 썼어.
찌는 안 떴어.
못. 보고 쳤어야 되네.
잘 찍혔는데.
아, 땡겼다.
아,
어, 이것도 약간 이거, 이것도 뻥, 이것도 뻥
당기면 안 되는데. 에이.
아, 아 다행 다행 다행. 나이스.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 나이스.
오, 내렸어요.
아.
나 퍼터 좀 줘. 왜 나만 자꾸 안 줘?
아, 열렸어 또.
열렸어, 열렸어.
아, 약간.
오.
여기도 저기 앞팀도 세 분이네.
아, 분싸 가야지.
여기 안, 여기는 안, 에어컨 안 틀었네.
안 마세요.
네.
여기서 치셨구나.
아니, 아니, 또 앞에 있었어.
Nice fade. Fade 걸렸어.
야, 이거 방향 거리만 맞추면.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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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넘어온다, 넘어온다. 위에 위에.
아이고.
그거 아무도 없어.
삼 번 세컨 볼이요.
없어 없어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씨, 너무 왼쪽인데? 아이고, 아이고. 힘이, 이게 그러니까 몸이 너무 들려 지금.
볼!
와, 다 왔어, 다 왔어. 똑바로 봐도 될 것 같은데.
어, 터치 좋은데? 터치 좋은데?
아, 우리 거 안 찍혔어요.
나이스!
계속 보기하고 막 그러잖아. 그래서. 오빠!
아! 나이스. 형님 먼저?
너 먼저 쳐. 간거 아니야?
아니 내가 더 나가잖아 내가.
앞팀 그린에 있어요.
짜손이가 뭐. 오, 샷!
아, 오른쪽 안 돼.
아, 방향이랑 딱 좋았는데. 어, 살았다.
어, 이거.
안 돼.
나무 맞아.
와, 이거.
아이고.
당겼지?
아, 이제 밀렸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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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아이고야.
볼!
야, 어디 완전히 산에.
야, 완전.
팔 바퀴 박스 볼이야.
돌아! 돌아! 안 돼.
안 돼.
오,
와, 뺏고, 와, 잡아요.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죽지는 않았는데.
어, 죽진 않았어.
비 오겠다, 비 오겠어.
아, 진짜 비 오겠다.
뿌리려고 하면 이게 좀 이렇게 뜨더라고.
오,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고 있다.
아, 이것도.
산, 돌산.
Good shot. 잘 맞았다.
나이스.
아, good shot, good shot.
건 나쁘다고 생각 안 해, 절대. 어, 얘는 바로 써, 아, 바로 썼는데 왼쪽으로 간다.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그렇지. 감사합니다.
주변에 하는 사람들 많아.
오.
오!
지면 반력을 이용한 어프로치.
오른쪽.
오, 터치감 참 좋다.
이거는 들어가겠는데?
오, 들어왔다.
오!
와.
아!
아, 잘 쳤네. 약해.
어.
야, 치자마자 어떻게
오케이.
그래도 거리감 맞췄어.
그걸 아시지? 그래도, 예, 이 정도면은 약, 예.
아니야, 약했어.
난, 나는 그, 이, 이 정도면 만족해.
빨리 흘러 잡아요.
버디펫이 근처, 아까 버디펫 근처도 못 갔어.
응.
약간 들, 아, 이상하게 맞았다.
예.
지금. 터치감이 좀 이상하게.
네.
좀 봐야 되겠구만. 오!
오, 쭉 가네.
와, 쭉 가네. <laughs> 와, 씨.
아니, 근데 진짜 갈 때는
여름이 더워서 그렇지 참.
한 육 번, 육 번.
몇 클럽이야?
네.
안 알려줄 거예요.
아이고!
아, 땡겼다.
안 들을 거임.
우와.
아, 죽었다, 죽었다, 이거.
해자 없이.
어. <laughs> 오른 왼쪽 무릎을. 오, 잘 쳤다.
좋다.
약간 왼쪽인데. 오, good shot.
짧은 게 나은데.
근데 너무 컸어요.
어, 이거 좋다.
아, 이거는, 이거 우측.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닌가? 밀려?
어, 아, 우측, 우측.
밀렸어. 떨어졌어.
어, 그린 옆에 떨어진 것 같아. 근데 나, 나 떨어지는 게 안 보여. 어? 십팔 도 아니야.
아, 왼쪽.
가자. 아이씨, 뒷땅 쳤어. 넘어가. 예. 오, 좋다. 아, 좋다, 이거.
아, 크다.
어, 이거 아, 왼쪽? 좀 괜찮았는데.
응, 이게 더 음.
약간 쳤어.
오, 오, 좋다.
좋아.
아,
아, 많이 휘네.
어, 야.
방정, 방정 못 넣을 것 같더라.
아, 이런. 그래. 이거 못 넣어.
나도 못 넣어.
아이고.
진짜 못 넣어.
네, 쳐도요. 근데 오비, 오른쪽 오비.
백팔십만 치라고?
백팔십 치면 쇼컷으로 저기 앞에 가니까 백말 쪽.
아니면 자체적으로 좀 뒤로 가가지고 치시면.
나이스!
아, 예쁘다. Good shot.
샤! 제일 좋다.
베스트, 베스트.
아이고.
잘 갔나?
음, 하나 다시 칠게요.
개만 넘어서 안 먹으면 돼.
Good shot.
잘 갔어요? 어, 나이스.
어, 갔어?
네, 지금 떨어졌어.
어. 잘 갔대, 잘 갔대.
잘 갔어.
감사합니다.
몰라.
에스는 조만한 거잖아.
걔는 조그만, 조그만한, 조그만한 거지.
우와, 잘 갔다. Good shot.
어?
잘 쳤다, 이거는.
오, 좋다, 이거 방금.
이거 좋다.
어, 방금.
오!
아, 길어. 아니, 안 길어. 길어.
어, 좀 길다. 아, 기네.
그러네?
약간 깠어.
안 돼.
안 돼.
뭐야?
너무 짧게, 아니, 짧게 맞았어.
넘어야지, 넘어야지.
넘어야 되는데. 좀만 더.
아.
아.
대가리 그대로. 잘 갔다. 거리 좋아요.
거리는
음, 이런 것도 해보.
어디 컷.
들어가겠는데?
아, 약하다.
들어가겠는데?
야, 야!
나이스 파.
야, 비슷하게 살았네. 잘 쳤다.
어?
어? 아니네.
따다다.
오!
좋아.
Nice!
나이스!
오!
와, 챔피언, 챔피언.
나이스 스트로크.
야, 나이스. 야, 멋진 퍼팅이었다.
Nice, nice.
멋진 퍼팅이었어.
내가 쇠봉으로 줄게. 나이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이스. 오.
오.
아, 시끄러워. 아, 이거 저, 저거 한번 딱 쳐봤어야 되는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추가 안 한다는 거야? <laughs> 네.
재미없었다고.
감사합니다.
추가를 어떻게 하나?
아, 근데
다리가
아, 이게.
라이도 못 보는데. 에이.
그래, 아, 라이를 너무 못 보네.
음.
다음에 따로 쳐, 다음에.
저 조만간 만나겠어.
아, 그린, 그린이 생각보다 쉽지 않네, 진짜.
우와 우와.